따로 뭐 바-, 밥을 한번 사준다던가 이런 것도 없고 <laughs> 보이지 않는 완장을 이미 혼자 차고 있어요. 예.
좀 그래서 뛸 때 왼쪽이 좀 내려가요. 무거워서. <laughs>
예, 성남에프씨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서보민 선수입니다.
성남에프씨의 안 보이는 부주장 이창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남에프씨의 보이는 부주장 연제운입니다.
원래 부주장이 아니었는데 보민이가 아파서 잠시 임시로 했기 때문에 뭐 그런 거에 큰 의미를 안 뒀어요. 근데 좀 서운한 게 있다면은 구단 이 에스엔에스에서라도 조금 해주면 되지 않을까.
어, 특혜, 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따로 뭐 바-, 밥을 한번 사준다던가 이런 것도 없고 <laughs> 고기도 한번 더 먹고. 근데 그런 거를 바라, 바라고 하, 하...
주장단 뭐 특혜를 많이 바란다 치면 감독님이나 코치님 이제 자녀분들이 있으니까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라도, 저 이제 아기가 나왔거든요. 그 장난감이라도 좀 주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고.
저는 영광이에요.
<laughs> 잘 어울리시죠. 예. 영광 형이 완장 차면은 또 느낌이 다르니까 저희가 차는 것보다 뭐.
네, 더 확실히 자기가 차는 거 좀 좋아하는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그 임승겸 선수라고 한 번은 차보고 싶어하는 그런 <laughs> 선수입니다. 임승겸.
임승겸 선수는 저희가 보기엔 보이지 않는 완장을 이미 혼자 차고 있어요.
어, 혼자 차고 있어요, 자기가.
예. <laughs>
좀 그래서 뛸 때 왼쪽이 좀 내려가요. 무거워서. <laughs>
보민이 형은 저랑 완전 반대인 좀 에프엠 좀 스타일이고 좀 과묵하죠. 그리고
저는 좀 어떻게 보면 싫은 소리를 잘 못하고 재훈이는 <laughs> 싫은 소리를 잘하고 어떻게 보면 제가 좀 마음도 편하고 몸도 편하고 근데 그런 부분에서 재훈이한테 많이 고마웠죠. 예.
재훈이는 할 말하고,
강하게, 아주 강하게. <laughs>
어, 쏠 때 쏘고, 형 이거는 이렇게 해줘라, 이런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저한테도 뭐 불같이 뭐 할, 말할 때는 불같이 말하고. 예.
보민이는 부드러움, 소지섭 느낌?
또 이병헌이라고 해줘야겠네요. 아. 창용이는 보이지 않는 부주장이라는 <laughs> 타이틀이 있듯이 제가 재훈이한테 하지 못하는 거를 이제 창용이랑 좀 많이 이야기를 해서 결정하는, 결정도 하고 그리고 창용 이야기도 많이 듣고, 예, 올 시즌은 이렇게 지내왔던 것 같아요. 예.
아, 레드카드입니다.
레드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경기 시작 이 분 만에 퇴장이 나와버리고 말았어요. 아, 연제운 선수 이 경기장을 내 못 떠나고 있었어요.
아쉬움에
그날 몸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 자신한테도 좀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 몸 좋을 때 조심하라는 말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실수를 해본 적도 없고 별거 아닌 건데 제가 실수를 해서 그렇게 팀이 안 좋은 상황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되게 팀적으로 많이 미안하고 개인적으로도 되게
재훈이가 원래 뭐 미안하다 이런 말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laughs> 경기 끝나고 저희 선수 단톡방에 장문으로 글을 하나 적더라고요. 그래서 아, 재훈이가 많이 힘들구나.
동점에서 이제는 역전까지 만듭니다.
네. 어, 지금 김우성 주심이 취소를 했습니다.
아, 취소를 했군요.
득점 취소를 했고요. 아, 서보민 선수가 먼저 들어왔네요. 킥이 이루어지기 전에
아, 저 다시 하라 그러니까 이게 와, 먹먹하더라고요, 가슴이. 그래서 저 교회를 안 믿는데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때. 그래서 두 번째 토미가 다시 찰 때는 저 그냥 안 들어갔어요. 그냥 기도하고 있었어요, 혼자. 아, 제발 제발 이러면서.
다시 찹니다.
하이 토민.
네, 딱 넣어가지고 토미한테 진짜 정말 고맙다고 막 끌어안았죠, 토미를. 예.
팀 가운데 한 팀은 아쉽지만 오늘 강등이 확정이 됩니다. 자, 박스 쪽에서 아오르발 들어갑니다.
오! 성남이 최하위로 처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
허리가 훈련하고 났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한 이, 삼 일 쉬면 되겠지 했는데 힘을 못 주겠는 거야 아예. 솔직히 팀이 좋은 상황이 아니라 또 보탬이 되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이 좀 스트레스였어요. 네.
딱 전반 끝나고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는데 또 인천이 이기고 있대요. 그렇다 생각했죠.
그때 다들 고개 숙이고 하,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또 다 시우를 달래기 바빴죠. 정말 결정적인 걸 놓쳐가지고 시우가 막 고개 숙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고 시우 달래고, 그러니까 또 시우가 하나 하더라고요.
성남 크로스 휘어지면서 자 뒤에서 세워놓고 세워놓고 오!
자, 잘 올렸어요.
그 다음에 시우가 이제 골 넣고 이제 막 볼 가져와. 네.
원래 그, 또 그런 애가 아니거든요.
그런 애가 아닌데
가져와라!
동점골 만들어내고 있는 성남에프씨입니다.
홍시우가 여기서 한 건을 해줍니다.
형들이 가가지고 막 <laughs> 국가대표 나상호가 뛰어가지고 예 형 이러면서 막. 그래서 시우가 큰일 했죠. 예. 될 놈이다 쟤는. 예.
성남의 프리킥 토미 오른발 갑니다. 떨어지는 볼! 어, 한번 접고 어, 들어가 들어갑니다. 스코어 이 대 일 역전하는 성남에프씨입니다.
어, 상훈이가 골 넣기를 좀 바랬어요. 골을 넣는다면 재훈이 아니면 상훈이가 골을 넣어서 우리 팀이 살아남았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은 하루 전부터 있었거든요. 그 영상 자세히 보시기만 아시겠지만 그 저기 밖에서 막 뛰어오는 사람 한 명 있어요.
역전하는 성남.
코로나 때문에 관중들이 많이 좀 못 들어와서 좀 그 부분에서 좀 아쉬웠는데 내년에는 코로나 빨리 회복돼서 관중들이 있는 경기장에서 네, 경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가 셋이 작년에는 많이 뛰었는데 <laughs> 올해는 공교롭게 그렇게 뛰어본 적이 없네요. 예. 근데 저희 셋이 뛰었던 기억들을 되돌려 보면은 호흡도 잘 맞고 결과도 좋았고 했으니 내년 시즌에 뭐 좀 더 좋은 성적이 되지 않을까. 좋은 모습 보여서 또 팬, 팬분들께 또 보답해드릴 해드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때 저희가 한 골 먹고 있을 때 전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뒤에 팬 한 분이 하신 말씀, 말을 들었어요. 너희들은 가지만 우리들은 여기 남아있는단 말이야. 진짜 그 말이 맞더라고요. 우리는 이 부로 강등돼서 이적해서 갈 수도 있고 트레이드로 단 팀으로 갈 수도 있는데 팬분들은 어, 이적이 없잖아요. 그때 좀, 아, 좀 알았어요. 팬이 생각하는 팀의 애정이 더 크구나. 성남에프씨를 팬분들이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구나. 어, 그 마음 그대로 받아서 좀 성남에프씨를 위해서 더 좋은 성적을 위해서 어, 그렇게 준비하고 싶습니다.
성남의 경기를 보면서 즐거워하실 수 있도록 성남FC 선수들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